여러분 반갑습니다. 아, 오늘 제가 인터넷에서 음, 이게 있더라고요. 그 여기 보시면 어, 레몬이 있고 바나나가 있어요. 그래서 음, 레몬을 갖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심으면 씨앗이 자란답니다. 그래가지고 이게 진짜 맞는지 한번 제가 실험을 할 거고, 이게 맞아가지고 뿌리가 자라잖아요. 그러면 제가 어, 텃밭이 있어요. 시골에 그 전원주택을 마련해 가지고 지금 상추도 심고 이것저것을 좀 심었는데 얘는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게 지금 레몬이에요. 제가 한번 요 밑에를 잘라서 맞겠죠? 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고, 여기, 여기 원래는 이게 사이즈가 큰 건데 제가 좀 작은 걸 준비했어요. 요 씨만 있으면 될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넣을 거고요. 그래서 그런데 여기서 밑에다가 바나나를 썰어 가지고 놓더라고요. 이게 제가 이게 잘못 본 건지 잘 본 건지는 모르겠는데, 여러분 보이시나요? 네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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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세 개면 되겠죠? 네, 이게 먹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. <laughs> 그죠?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여하튼 이렇게 놓고 그 다음 물을 붓고, 네, 이렇게 붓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, 우와, 넘치려고 하네요. 이렇게 넣고 그리고 물 뿌려주고, 이게 굉장히 간단한데 이게 맞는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뚜껑으로 덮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아주 간단해요. 이게 맞나요? 여러분들 이게 어, 이십 일 후면은 이게 또 자란다고 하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저도 참 될지 안 될지 확신할 수 없는 건데 여하튼 기대해 보죠. 여러분 이십 일 후에 뵙겠습니다.